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2장 30절부터 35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사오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이름을 지우소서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모세라고 하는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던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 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돌아오는 도중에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들이 어떤 일을 행하는가 물어보았지만 여호수아는 제대로 알지 못하였고, 모세라고 하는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어떤 상황에 있는가에 대해서 알고 있었지만 막상 내려가 아론의 말을 듣고 그들의 행하는 모습을 보게 되니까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놀라운 죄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빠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모세는 약속의 돌판, 은혜의 돌판, 하나님께서 직접 판을 만드시고 손으로 만드시고 기록하여 두신 돌판을 깨뜨리게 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대신해서 심판을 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멸망해야 됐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에서 선동한 3,000명을 레위지파 사람들을 통해서 심판을 하게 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제 근본적인 죄악 어느 정도는 해결이 됐지만 다 그 죄악의 뿌리가 뽑혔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것이고, 그 뒤를 따르던 사람들의 그 죄악, 그림자가 어른거리게 됐습니다. 이제 그런 모든 것을 위해서도 이제는 모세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죄에 대해서 알릴 필요가 있었던 것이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다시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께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제 속죄의 기도를 드려야 될 것을 이제 그는 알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가 산에 다시 올라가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게 됐습니다. 이에 관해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튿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시내산에 올라갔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튿날이라고 하면 그 일이 있은 직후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얘기했다라고 하는 것인데, 모세라고 하는 사람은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가를 알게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게 됐고 즉각적으로 이제 산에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모세는 이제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라고 얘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큰 죄라고 하면은 용서받기 어려운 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도 자기들이 지은 죄에 대해서 정확하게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그들로 하여금 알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죄를 위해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기도를 해야 되겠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속죄할까, 속죄하실까 해서 이제 올라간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속죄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로부터 이제 구원받게 되는 것인데, 속죄라고 하는 것은 많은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대가를 치러야 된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죄 때문에 3,000명이 죽기는 했지만 어마어마한 죄의 대가를 더 치러야 된다고 하는 것을 모세는 잘 알았기 때문에 그거를 감당할 수가 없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당할 수 없다는 걸 너무 잘 알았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간 것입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이제 모세라고 하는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어느 정도 막연하게 기도를 했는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큰 죄를 지었나 알게 되었고, 얼마나 많은 기도를 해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것인가 그거를 알게 되었고, 무거운 짐을 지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가게 된 것입니다. 모세는 여호와께 다시 돌아가서 이제 기도하게 됐습니다. 이전과는 다른 기도입니다. 이전엔 어찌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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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왜 이러십니까? 왜 이러십니까? 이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따지듯이 기도를 했지만 이제는 모세라고 하는 사람이 완전히 풀이 꺾였습니다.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놀랍고 가슴 아프고 기가 막힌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 이름을 지워달라고 하는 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죄가 생명책에서 지워질 만한 그런 어마어마한 죄를 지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려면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주옵소서. 나는 아무래도 좋습니다. 나는 버림받아도 좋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 인도했다고 그러는데 예, 제가 잘못 인도했습니다. 제가 그 책임을 지겠습니다. 제 이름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려면 제 이름을 지워주옵소서. 이게 지도자의 올바른 자세입니다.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용기가 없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지도자에 대한 이해가 제대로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지도자가 돼서 뭔가 얻으려고, 내가 지도하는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그들로부터 영광 받으려고, 그들의 지도자로서 내가 무언가 드러내려고 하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었기 때문에 나를 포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나를 온전히 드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달라는 그 기도가 목에서 입으로 넘어오지를 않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하나님 믿는 백성들, 특히 하나님의 지도자들은 늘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앞에 입을 벌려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내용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여호와께서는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그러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죄 지은 자를 지워버린다라고 하는 얘기는 용서받지 못할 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용서받지 못할 죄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죄 지은 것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는 것도 얘기하는 것입니다.
회개했다 할지라도 온전히 돌이켜서 하나님 믿고 새로워지며 변화되며 거듭나지 못한 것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는 죄를 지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죄를 지었을 경우에는 회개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죄를 회개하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변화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변화를 통해서 새로워졌다는 증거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거듭났다고 하는 그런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신 다음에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여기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사자를 보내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사자가 누구인지, 사람인지 천사인지 아니면 어떤 증거인지는 잘 나타나 있지는 않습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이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천사로 생각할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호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여호수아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하튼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니까 믿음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나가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에 의해서 3,000명이 죽은 것을 가리켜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치셨다고 말씀하는 건지 아니면 다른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셨다고 얘기를 하시는 건지 아니면 모세의 기도를 듣고 용서하신 것으로 치셨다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것인지는 모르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사건으로 인해서 경고하시고 징계하시고 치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로 말미암아 순종하도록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목이 곧은 백성 순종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쳐서 목을 부러뜨려서 순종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이 부러져서 순종하는 그 이제 고집센 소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처량하고 안타깝고 기가 막히겠습니까? 우리는 모쪼록 말씀 안에서 내 자신을 쳐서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도구로 우리 자신을 드려야 될 것입니다. 그러려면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매일 죽노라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부지런히 연단시켜야 될 것입니다.